<laughs> 들었구나 이제 완전 야와 이것이 바로 <laughs> 천국 와 <이건> 여자 여자다 이철씨이철씨이철씨 <laughs> <희철> <laughs> 넋놓지 마세요 아, 아 미안합니다 <laughs> 어 제가 이런 적이 <laughs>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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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것. 저 메이크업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오오 먼저 오 이렇게. 감사합니다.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네. 이 장미꽃도? 네. 그래서 그대로 들고 나오고 메이크업도 아, 설마 어느 정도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마음에 들었어요. 쏙. 오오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자 립스틱 프린스 배지를 자, 이거 잠깐 제가, 제가 들까요? 네. 자. 와. 이거 제가 달아드릴게요. 지금 모은이가 저를 엄청 재려봤어요. 하하하하하. 네, 아까 모은이. 허나가 법은 오늘의 프린스는. 두구두구두구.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맴돌 때가 제일 긴장돼. <laughs> 너랑 친해지고 싶었어. <laughs> 너무 아름다워. <웃음> <웃음> 그거 디퓨저인데, 그거 해도 돼요. 어, 네, 네. 저 디퓨저 진짜 좋아해요. 아, 그래요? <laughs> 어, 로즈데이가 앞에 있어가지고.

자, 우리 NC를 택한 이유가 뭐예요? 마무리를 해주셨잖아요. 그것도 제 취향을 딱 이렇게 저격을 하셨고, 자기야. 그리고 꼼꼼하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거기에 또 심쿵했어요. 아, 아, 근데 저 진짜 너무 소름 돋았어요. 저 진짜 안될줄 알고, 갑자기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아요. 진짜로.